한번 따라 하실까요? 교회를 섬기는 사명자들을 위한 권면. 교회를 섬기는 사명자들을 위한 권면의 말씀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또 성경을 읽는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말씀, 뭐 성경에 온통 하나님 말씀 아닌 것은 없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은 더더욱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게 되죠. 그래서 사복음서의 마지막 장, 그리고 사도행전의 첫 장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리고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하시는 마지막 지상명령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뭐라고 말합니까? 가서 제자를 삼아라. 내가 너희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가서 제자를 삼아라. 가서 제자를 삼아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육 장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뭐라고 말하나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어질 때까지 이 성전을 떠나지 말고 능력을 받고 사명을 기다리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는 아까 제가 멘트를 했지만은 베드로를 찾아가서 이십 장 이십일 장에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먹이라는 거예요. 생명은 사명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명은 생명을 지킵니다. 베드로의 회복을 해놓고 예수님께서 다른 거 하지 않습니다. 다시 그에게 사명을 회복시킨 것이거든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생명의 축복은 사명의 회복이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사람은 사명이 뜨겁습니다. 근데 하나님부터 멀리 있는 사람은 사명이 희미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과 어느 정도의 거리가 있는지를 스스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내 속에 끓고 있는 사명의 열정입니다. 사명이 뜨거우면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명이 틈이하면 어떤 이유에서든지 사명이 식어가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식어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성령의 권능을 받고 복음의 증인되라고 말했거든요. 마지막 너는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너는 증인이 되라.
그러니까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는, 우리의 사명은 뭐냐면 증인의 사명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생명이 그냥 아기로 그냥 있던가요? 끊임없이 성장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왜 성장할까요? 각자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그 위치에 이르도록 몸부림을 치며 성장해내야 그 다음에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도 예수를 만나고 나서 회심을 한 다음에 성령의 충만을 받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을 위한 나의 그릇이다. 예수를 만난, 예수를 만나서 변화된 사람은 무엇을 쓰시려고 변화시켰을까요? 사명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사명이 없다? 사명이 없다? 다시 생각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찬장에 문 열어보시면 찬장에 뭐가 들어있나요? 그릇이 들어있잖아요. 그릇이 왜 들어있나요? 보기 좋으라고? 물론 장식용도 있겠지만 장식도 사명입니다. 그릇은 다 쓸모가 있기 때문에 다 들어있습니다. 라면 끓인, 라면 그릇은 좀 큽니다. 깍두기 그릇은 조금 작고, 국그릇은 적당하고, 간장 종지는 조금 맞고. 뭘 이렇게 디테일하게 아느냐고요? 설거지 담당입니다. 전 설거지를 좋아합니다. 뭔가 깨끗이 씻어낸다는 것은 굉장히 보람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 뭐 쌓이면은 뭐 무조건 열심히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 어떤 거 하나도 사명 없이 붙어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명에 필요가 없는 것들은 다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지 않습니까? 깨지면 갖다 버리고 금가면 갖다 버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바울을 만난 이유는 그냥 만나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만 그런 게 아닙니다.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는데 바울이 삼 년 동안 에베소 교회에 그 성도들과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교육을 하고, 그 중에 교회 재직들도 있고 리더들도 있고, 성경에 보니까 장로라는 직분도 나오고 에베소 장로를 불러놓고 마지막 이제 내가 로마로 가서 순교를 하기 전에 그 장로들에게, 교회 책임자들에게, 사명자들에게, 직분자들에게 내가 이제까지 사명을 감당했으니 이제는 당신들이 그 사명을 감당하시오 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을 하는 것이거든요. 사실은 사명이란 단어는 꽤 멀어 보이지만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다 사명자입니다.
음, 한번 따라하실까요? 우리는 모두 사명자다. 이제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모든 성도들의 이름은 명자요. 다 명자요. 저도 명자요. 어디 가면 이렇게 이름이 뭐냐면 나 명자요 그럴 거예요. 나는 가만히 보니까 모두 다 명자야. 그런데 다 명자하면 좀 부르기가 애매하니까 번호를 붙이면 되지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명자 일, 이. 왜냐, 무슨 명자? 사명자죠. 사명자죠. 어떤 분이 그럴 것 같아. 아, 남자 이름이 명자가. 여러분, 중국에 가서 명자라 그러면 아주 성인 취급받습니다. 그 위대한 인물들은 다 공자. 아, 잘 모르겠습니까? 맹자. 우리 명자라 그러면요, 맹자 뭐 사촌쯤 되는 줄 알아. 제가 이렇게 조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는 것은 사명 때문에 사는 것이고, 크리스천은 존재의 의미가 사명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교회 재직자를 위해서 사명자를 위해서 하는 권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한번 따라 하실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은 누구예요? 교회를 지키고 살피고 세우고 그리스도의 사명을 받은 사명자들이거든요. 그래야 이제 이 말씀이 누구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 믿으십니까? 혹시 사명자들 그러면 에이 신학생도 아닌데 뭐 목회자도 아닌데 에이 나에게 무슨 노. 모든 분들이 이름이 뭐라고요? 명자예요. 난 원래 이름이 명자다. 이런 분들 정말 소중한 분이야. 원래 명자야. 거기다 사시 모셔야 돼, 이런 분들은 사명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내가 명자구나. 한번 따라 하실까? 나는 명자다. 내가 명자야. 그래야 자기 정체성이 생기거든요. 당신이 왜 그 일을 합니까? 내가 명자이기 때문에요. 제가 지난 수요일 날 말씀드렸지만 어떤 그 기업의 회장이 비행기를 탔어요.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가 난기류 막 그냥 막, 막 좌우로 흔들리고 다들 우왕좌왕하고 막 여기저기 애들이 울고 막 두려워 떨거든요. 근데 스튜어디스 하나가 그 와중에서도 생글생글 웃으면서 그 승객들을 안정을 시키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주면서 막 크게 하면서 아이들을 웃기고 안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니까 너무 귀한 거예요. 이야, 저런 직원이 우리 회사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쫙 지켜보다가 이제 기류가 안정이 되고 잠잠해졌을 때 그 기업 회장님이 그 승무원에게 아, 이 비행기 회사의 대표는 얼마나 행복할까요? 당신같이 정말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승객들을 정말 돌보는 그 모습을 보니까 내 마음이 감동이 된다고. 정말 우리 회사에 그냥 스카웃이라도 하고 싶다고. 어 그랬더니 그 승무원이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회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떤지 좋은 회사 어떤 이미지를 주려고 열심히 배운 대로 하는가 보다 그랬더니 나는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누구를 위해서 일합니까? 나는 주님을 위해서 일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회사는 내게 월급을 주는 곳이긴 하지만 난 지금 어떤 사람의 어떤 내 일이 그거기 때문에 회사가 시켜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난 크리스찬인데 이 상황 속에서, 이 혼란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승객들의 마음, 사람들 마음 안정을 시키고 아이들을 좀 안정을 시킬 수 있을까? 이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크리스찬으로서 사명 때문에 한다는 거예요. 뭉클거리지 않습니까? 그게 꼭 비행기 아니, 아닐 수도 있어요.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명이라는 사실을 알면 이 상황 속에 나는 크리스찬으로 무엇을 할까? 해야 하나? 뭘 가슴에 깨달으면 사명을 깨달은 거예요. 이게 있는 사람은 눈빛이 번쩍번쩍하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사명을 찾으려고 하니까. 누가 시켜서 하면 그것처럼 힘든 거 어디 있습니까? 보면 하고 안 보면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데, 오늘 바울이 에베소의 직분자들을 모아놓고 여러분이라고 얘기할 때 그 여러분은 사명을 맡은 자들입니다. 오늘 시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긴 자들이거든요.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뭐하라? 삼가라는 얘기는 절제하고 근면하고 근신하고 경건하고 자기 자신을 항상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사명자가 누구를 위한 사명자인데? 예수 그리스도 사명을 맡긴 사명자들인데 우리가 움직이면 누가 움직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움직이고 우리 사명을 맡긴 주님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모든 면에서 자신을 위해서, 또 맡겨진 양떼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만나는 사람을 위해서 행동고지를 어떻게 해야 돼? 조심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 점검해야 되고 조신하게 해야 되고 경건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사명자입니다. 우리는 홀몸이 아닌 거죠. 그리스도와 연관되어서 우리가 움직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 움직이니까 우리 행동 거지를 항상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여기서 감독자라는 것은 봉사자요, 직분자요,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책임, 책임, 책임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되니까 책임이 생기죠. 그 전에 제가 어떤 신학생이죠. 신학생이 상담을 하는 가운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어렸을 때 얼마나 속을 새겼는지 우리 엄마가 날더러, 여자분들이 가끔 그런 얘기를 하죠. 야, 이년아, 너도 가서 커서 시집가갖고 너 같은 딸년 낳아봐라, 씨. 그래야 예미의 심정을 안다. 나 그 소리 들어봤다. 아, 요거 손들기 애매. <laughs> 어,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어머니를 속을 새겼대. 아, 그랬더니 이년아, 너는 꼭 너 같은 딸 낳아갖고 그냥 고생을 해봐야 이 애미의 눈에 눈물 흘린 걸 알지. 어, 그랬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뭐 그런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어디서 보니까 뭐 또 그런 얘기가 소설 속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너도 자식을 낳고 책임을 좀 져봐야 돼. 자식을 키우면서 힘들고 어려운 걸, 자녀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그래서 부모의 심정은 부모가 돼봐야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주 조심스럽지만 아직 자식을 낳지 않으면 아직 어른이 아니다 라는 얘기도 살짝 하지 않습니까? 뭔가 책임이 되어 봐야 안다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함께 섬기는 사명자들로서 내가 책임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는 책임자 입장과, 아예 나는 그냥 뭐 교회만 왔다 갔다 해 라고 하는 책임의식이 없는 크리스찬하고는 교회를 사랑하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다르단 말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주님의 명예와 주님의 거룩함을 함께 지켜야 될 뭐가 있다? 책임이 있고 사명이 있는 겁니다. 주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 책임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크고 작은 것들을 스스로 돌봐야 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배 지킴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수요 예배를 지키는 지킴이가 있고요, 금요 차례 예배를 지키는 지킴이가 있더라고요. 자신의 자리는 자기가 지키는 책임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가서 앉아야 될 자리를 비우면 주님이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라고 하는 적어도 그런 책임의식 같은 거 모르는 거 안 느끼십니까?
초신자나 지나가는 그냥 교회 방문한 사람들은 그런 의식이 없어요. 뭐 잠깐 가다 들렸을 것이고, 뭐 어떤 친척집 방문했다가 오늘 그냥 예배 드리러 잠깐 왔던 분이 내가 뭐 이 자리를 지켜야 되는 사명감이나 책임감이 없잖아요. 그러나 교인은 다르죠. 사명자는 다릅니다. 자신이 앉았던 자리, 자기가 드리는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자리는 항상 하나님께 보여줘야 될 내 자신의 모습이니까. 그래서 예배는 사명인 겁니다. 예배는 사명인 거예요. 기분 좋으면 드리고 기분 나빠면 드리고 이게 아닌 거죠. 신앙은 일대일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 성도들한테 강제로 이래라 저래라는 하고 싶지 않아요. 강제로 뭐 예배 나오세요, 뭐 강제로 십일조 하세요, 뭐 강제로 뭐 하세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이라도 자존심 상해서 억지로 하는 건 별로 안, 억지로 하는 건 별로 안 좋아요. 왜냐하면 예수님, 하나님도 그랬잖아요. 구약 성경에 제발 좀 성전에 제물 좀 가져오지 마라. 아주 성전 뜰에 기름기가 줄줄 흐른다. 아니 왜 성전 제물 가져오면 좋잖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져오지 말라 그러죠. 이유가 뭐냐? 억지로 눈깔 빠진 거, 발목 하나 없는 거, 털 빠져갖고 병들은 거, 마음도 없는데 가져오는, 형식적으로 가져오는 예물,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제사, 내가 이 기름에 아주 기름 냄새에 아주 내가 질렸다고 말하는, 내가 원하는 것은 인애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말하셨어요. 그래서 스스로 자발적이 아닌 것은 의미가 없는 거죠. 예배를 강제로 드립니까? 기도를 강제로 합니까? 아주 어렸을 때는 교육과 훈련 받느라고 훈련 과정에서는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일대일의 모습에 섰을 때는 내 자신이 스스로 감동하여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해요. 중심에 단 일 분이, 그 중심을 잡기까지 일 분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을 움직입니다. 누군가 저와 여러분을 찾아와서 대화를 하는데 한, 한 시간 내내 얘기를 했는데 할 얘기가 서로 의미 없는 얘기만 나눴다면 돌아서서 씁쓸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잠깐이라도 눈물이 오고 가는 가슴이 두근거림이 있었다고 한다면 계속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예배가 진실이 되고 기도가 진실은 자원하는 심령으로 책임감을 가졌을 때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받으시는 뭉클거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신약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서기관, 바리새인, 뭐, 뭐 사두개인, 율법사 아주 진절머리를 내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겉모습은 화려하고 일주일에 두 번은 금식을 하고 옷에다 성경을 처바르고 다니고 뭐 길거리에서 뭐 기도하고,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저 성전 뒤에서 세리가 가슴을 치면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막 세리가 눈물로 가슴을 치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관심은 그곳에 가 있습니다. 중심으로 눈물로 드려지는 그 심령에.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뭐 백 년 금방 후딱 지나가요. 백 년도 아니더만 평균 연령이 우리나라 팔십밖에 안 돼요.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실제로 팔십까지 살 확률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구십까지 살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도 안 돼. 삼십 퍼센트도 안 돼. 뭐 이십 퍼센트도 안 돼. 구십팔 세까지 살 확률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돼. 사실은 보통 칠십, 팔십이면 이미 벌써 우리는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평균 연령이 그래요. 나 더 살아야 되는데 뭐 그러죠. 평균이 그렇다고요. 그 이후에 살아가는 건 다 은혜와 사명으로 덤으로 살아가는 거니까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갈 거예요. 칠십, 팔십 하니까 얼마 안 남았죠? 아닌가. 어, 정신이 번떡 나더라고요. 대한민국 평균 연령 얼마인지 아십니까? 팔십 안쪽입니다. 난 내일 모레 팔십인데 여기 내일 모레 팔십 하는 사람 어디 있어? 다 얼마나 있으면 다 알았지. 그 이야기는 뭐냐면 막연하게 앉아있을 상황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요, 하루하루 한 번씩 예배 드린 예배가 절박하고 절실하고 어쩌면 내 생의 마지막 예배일지 모른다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에 그렇게 접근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게 책임이에요. 날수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 사람이 착해집니다. 날수가 얼마 남지 않았다면 사람이 진지해진단 말입니다. 진실해진단 말입니다. 전 저와 여러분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이 뭐 예배를 뭐 수천 번씩 안 드려도 그러나 내 생에 단 한 번으로 끝난다고 해도 생애가 쏟아져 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깊이 들어가서 진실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예배, 그런 사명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독자로 삼고 책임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했다고 하셨습니다. 사명자와 책임자들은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뭐 어떻게 할 수 없는지, 깨끗한지 뭐 잘 돌아가는지 늘 교회를, 공동체를 위해서 마음을 쏟고 하는 그런 사명자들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 내가 아노라. 이 복음이라는 것이요, 복음이라는 것이 말씀대로 쭉 가려고 하면 반드시 이단이라든가 잘못된 세력들이 항상 교회를 대적하려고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교회라고 하는 건 이 세상 속에서 교회와 세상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라고 역주행하는 곳 아닙니까? 모두가 세상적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의 차원으로 돌아오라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기 때문에 그걸 싫어해서, 그게 듣기 싫어서 계속 공격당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도 이태원 사건으로 인해서 국민일보에서 계속 연일 나오는 단어가 뭡니까요? 동성애 사건으로 인한 충돌이 부딪히고 있지 않습니까? 언론이라든가 인권위원회에서는 동성애자, 뭐 게이, 뭐 이런 얘기를 쓰지 못하도록 계속 압박을 한다고 하니까요. 아니, 그걸 정확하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해서 기독교 언론단체 또 국민일보에서 계속해서 지금 신문에 내고 있습니다. 이태원에 뭐 다섯 개인가 하는 클럽에 어 뭐 여러 가지 벌어지는 상황, 입에 옮기기가 좀, 좀 어려울 정도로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거의 다 동성애 클럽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동성 간의 성행위를 하는 그런, 주로 남자들이 하는 그곳에 그 사람들의 세계 속에서는 뭐 성지라고 말할 정도로 말이 뭐 입을 옮길 수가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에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들을 입에 올리지 못하게 하고, 그 선두에 서 있는 것이 교회니까 교회를 막 타겟으로 삼고 못하게 하고, 그 사람들을 마치 뭐 특별한 인권이나 있는 것처럼 계속 가거든요. 우리는 동성애자들에 대한 그 인권에 대해서 사람을 공격하거나 사람에 대해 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벌어진 여러 가지 사건을 우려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서 벗어난 것에 대한 성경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뭐 사람에 대해서 뭐 인권을 무시하거나 어쩌고 저쩌고 하고 싶은 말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기도할 때마다 항상 동성애라든가 또는 뭐 또 어떤 공산주의 사상이라든가 또는 뭐 이슬람이라든가 어떤 적대적으로 복음을 반대하거나 역주행하고 있는 창조의 질서에 반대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우리가 때로 무장을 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 복음이 선포되는 걸 가로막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뭐 해야 되느냐, 무장하고 항상 대항하여 싸울 준비를 하고, 그 잘못했으면 세상에 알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뒤로 물러가거나 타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이미 수천 년 전에부터 바울 시대도 그랬고 교회 역사 속에서도 끊임없이 이단과의 대립은 있었습니다. 뭐 신천지니 뭐 통일교 무슨 여호와의 증인, 어느 시대든 항상 이런 악한 이리와 악한 영들의 세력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 시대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부활을 방해하고 잘못되게 공격하는 세력들도 있었기 때문에 너희는 그 교회를 지키는 자가 되라고 사명을 일깨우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절을 보면 삼십 절이죠. 삼십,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워, 여러분이 먼저 깨워서 무장을 하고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믿은 크리스찬들은요, 말씀을 통하여 가슴에 새겨뒀던 것을 무장을 하고, 말씀은 듣고 은혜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 신학이 있고, 말씀 속에 교리가 있고, 말씀 속에 원칙이 있고요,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요, 말씀 속에 영적인 분별이 있고요, 말씀 속에 내 모든 성경적인 지식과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원하심이 있으니까, 먼저 믿은 사명자들이, 직분자들이 믿음의 후배들에게 또 영적인 충돌이 왔을 때 그들을 지켜낼 수 있도록 계속해서 깨우쳐 알게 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크리스찬들은요, 크리스찬들은 영적으로 닮아갑니다. 닮아가. 그래서 저는 우리 안산교회 성도들이 어떻게든지 제가 가장 많이 강조하고 늘 하는 단어가 절실하고 절박하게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다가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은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어요. 진짜 무서운 것은 뭐냐? 하나님과 멀은 사람이 그럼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뭐 배우지 못하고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은 아니고 뭐가 화려하진 않아도 우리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예배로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를 지켜낼 수 있으면 세상에 누구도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두려운 것은 뭐냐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세상적인 것들은 이렇게 저렇게 많이 구비를 해 놓았는데 영적으로 멀어져 있으면 그것처럼 허망한 것은 없기 때문에, 너는 너무나도 절실하게 제가 느껴봤기 때문에 우리 안산교회 성도들에게 화려하고 요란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냥 중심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성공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삼십이 절에 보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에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는 수요일에 요한복음 강해 말씀을 듣고 또 우리 철야예배 사도행전 말씀을 듣고 또 주일날 말씀도 한 주간 동안 또 두 주간 동안 묵상을 해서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을 선포하는 것은, 설교는 절대로 설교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것이 영적인 지식이 되고 영적인 무기가 되고 영적인 무장이 되고 영적인 교훈이 되고 영적인 나를 이끌어, 이끌어 주심이 되고 그것이 내 배후가 되고 내 앞에 나가는 내 모든 삶의 지침이 되고 그것이 빛이 되게 하셔서 그 말씀을 부여잡고 나갈 때 여러분이 우리를 움직이는 모든 원칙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 그 사명자들에게 권면을 하면서 눈물로 내놓은 이야기가 뭘까요? 지난 삼 년 동안 내가 눈물로 쏟아서 말씀을 전했던 그 속에 있는 복음의 진수를 가슴에 끌어안고 교회를 보살피고 교회를 지키며 믿음의 후배들을 양육하며 그리고 이단 사실 들어갈 때 그것을 차단하고 막아내며 이 공동체를 잘 보살펴 달라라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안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아, 내가 알고 봤더니 우리 본명이 뭐예요? 명자야. 우리가 명자야. 뭐 성은 갖다 어떻게 갖다 붙이더라도 우리가 명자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를 명자로 봐요. 다 사명자로 봐. 각자 맡은 위치를 다 기억하면서 가정마다 사업마다 직장마다 사명을 기억하면서 그 사명의 큰 틀은 하나님의 교회를 책임지고 교회를 보살피고 성도 간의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며 후배들을 잘 양육하고 양육하고 그래서 우리가 먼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게 맡겨준 그 교회를 잘 보살피고 책임지고 돌보고 양육하고 후배들에게 잘 그들을 세워주고 왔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